지난 유월에 개봉한 픽사 애니메이션 엘리오 다들 보셨나요? 우주엔 과연 우리뿐일까? 인류가 오랫동안 간직해오고 있는 이 위대한 질문에 대해 가장 픽사다운 아름다운 이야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엘리오의 모든 사건은 천구백칠십칠 년 지구를 떠났던 보이저 탐사선에서 비롯됩니다. 태양계를 벗어난 보이저가 외계인에게 발견되고 그 안에 실려있던 골든 레코드를 해석해서 지구로 찾아오죠. 그런데 작품 속의 외계인들은 대체 어떻게 이 광활한 우주에서 지구를 찾을 수 있었을까요? 골든 레코드엔 천문학자들이 새겨놓은 특별한 지도가 있습니다. 사방으로 곧게 뻗은 열네 개의 일직선, 그리고 가장 긴 직선이 하나 더 그려져 있죠. 이 지도에서 직선이 사방으로 뻗어나가는 그 중심에 지구의 위치를 알려줍니다. 이 지도는 칼 세이건의 동료였던 천문학자 프랭크 드레이크가 고안했는데요. 그는 펄사라는 특별한 별 열네 개를 골랐고 지구를 지구로 오는 길을 가리키는 나침반으로 삼았죠. 보이저보다 앞서 우주에 날아갔던 선발대 파이어니어에도 정확히 같은 지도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오의 외계인들도 정확히 이 지도를 보고 지구를 찾았던 것이죠. 그런데 펄사를 이용해서 길을 찾는 건 외계인만의 기술은 아닙니다. 이제 인류는 단순히 지피에스, 인공위성을 넘어서 우주에 존재하는 지피에스, 펄사를 이용해서 길을 찾는 새로운 시대를 꿈꿉니다. 바로 펄사 항법이죠. 게다가 펄사는 이 우주의 시공간이 통째로 어떻게 진동하고 있는지 시공간의 떨림과 빅뱅의 흔적까지 추적할 수 있는 놀라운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이제 자동차를 타기 위해서 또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우주 전체의 시공간의 떨림을 이용하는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즈, 펄사를 이용한 새로운 항법을 꿈꾸고 있는 놀라운 인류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드레이크는 왜 하필 펄사를 외계인을 위한 길잡이 별로 삼았을까요? 지구에선 북극성이 길잡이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지구를 벗어나는 순간 북극성은 그저 흔한 별 중 하나가 되어버리죠. 북극성에게 부여되었던 특별한 의미는 지구에서만 통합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더 공평한 길잡이 별이 더 필요하죠. 그리고 바로 그 역할을 펄사가 할 수 있죠. 펄사는 수초밖에 안 되는 아주 짧은 주기로 자전하는 중성자 별입니다. 중성자 별은 거대했던 별이 작게 붕괴한 결과죠. 그래서 자전 속도도 아주 빨라지고 강한 자기장 축을 따라 중성자 별은 강한 에너지를 토해내죠. 그런데 이 자기장 축은 지구처럼 자전축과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습니다. 약간 비스듬하게 기울어져 있죠. 그래서 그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면 마치 등대 불빛이 시야에 들어왔다가 벗어났다가를 반복하는 것처럼 중성자별이 토해내는 강한 에너지 제트가 밝게 보였다가 사라졌다가를 반복합니다. 자전 주기가 상당히 짧기 때문에 그 신호는 수초 간격으로 짧게 펄스 신호를 보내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러한 별을 펄스를 보내는 별이란 뜻에서 펄사라고 부릅니다. 펄사의 주기는 수 밀리초 수준에서 아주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마치 사람마다 미세하게 다른 지문으로 특정할 수 있는 것처럼 펄사마다 고유의 주기가 있죠. 주기만 알면 펄사를 특정할 수 있습니다. 또 펄사가 방출하는 에너지는 아주 강력합니다. 그래서 먼 거리에서도 비교적 쉽게 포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등대죠. 드레이크는 우리 인류처럼 우주를 항해하고 또 다른 존재를 찾는 문명이 있다면 그들 역시 펄사를 발견하고 펄사의 특징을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우리 은하 안에서 일정한 주기로 진동하는 펄사 열네 곳을 선정했고 지구를 중심으로 각 펄사까지의 상대적인 거리를 반영해서 선을 그렸죠. 각 펄사의 자전 주기는 이진법으로 표현했습니다. 각 일직선 끝에 그려진 지글지글한 패턴이 일과 영으로 표현된 자전 주기를 나타내죠. 거리 스케일을 비교할 수 있도록 지구에서 우리 은하 중심 궁수자리 에이스타 블랙홀까지의 거리를 표현하는 가장 긴 선도 추가했습니다. 우리 은하수를 항해하는 이름 모를 히치하이커들에게 유용한 축척이 되겠죠. 펄사는 우주에서 가장 정확한 시계입니다. 이제 펄사는 지구 찾기를 넘어서 심지어 우주 시공간 전체의 떨림을 감지하는 도구가 되죠. 백삼십팔억 년 전 빅뱅 직후의 우주는 극도로 뜨거운 온도였습니다. 우주가 빠르게 팽창하면서 우주의 온도는 서서히 내려갔죠. 온도가 십의 십이 제곱 켈빈 아래로 떨어졌을 때쯤 비로소 따로 놀던 기본 입자 쿼크들은 양성자, 중성자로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우주는 급격한 대전환을 맞이했죠. 수증기가 순식간에 물로 응결하는 수준에 버금가는 아주 급격한 변화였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시기를 우주의 상전이라고 말하죠. 이때 우주 전역에 시공간 자체가 울려 퍼지는 거대한 떨림이 퍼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흔적은 시공간 자체에 미미하게 퍼져 있는 중력파의 떨림으로 남아있겠죠. 우주 자체의 배경처럼 깔려있는 배경 중력파입니다. 이것은 이천십오 년 라이고 중력파 검출기를 통해 포착했던 그 중력파와는 성격이 다릅니다. 당시 포착했던 중력파는 육중한 두 블랙홀이 서로 부딪히며 만든 떨림이죠. 우주 곳곳에 살고 있는 블랙홀 한 쌍이 서로 충돌할 때마다 이런 급격한 중력파가 간헐적으로 퍼져나옵니다. 이건 예고도 없이 곳곳에 갑자기 퍼지고 사라지는 중력파 쓰나미라고 볼 수 있죠. 반면 배경 중력파는 다릅니다. 이것은 태초의 우주에서부터 지금까지 줄곧 우주 전역에 미미하게 깔려있는 말 그대로 배경 중력파죠. 중력파 버전의 윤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배경 중력파는 빅뱅 이후 삼십팔만 년이 지났을 때 우주 전역에 처음 퍼진 빛이 사방에 흩어져 남아있는 우주 배경 복사와 비슷합니다. 쉽게 말해서 배경 중력파는 우주 배경 복사의 중력파 버전이라고도 볼 수 있죠. 이러한 우주 전체의 떨림은 지구에서 관측하는 각 펄사들의 진동하는 신호가 예상보다 더 빠르게 또는 느리게 도착하게 만듭니다. 우주 전역에서 펄사의 진동 주기에서 미미한 변화를 지켜보면 이들을 휩쓸고 지나간 중력파의 떨림을 감지하게 되죠. 펄사들이 이 투명한 우주 시공간의 파도를 느끼게 해주는 일종의 부표 시스템이 되는 겁니다. 펄사를 통해서 시공간의 떨림을 감지하는 이러한 관측 방식을 Pulsar Timing Array라고 하죠. 이 대대적인 관측을 통해서 이미 이천이십삼 년 천문학자들은 우주 시공간이 정말 통째로 진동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십 년 가까운 긴 세월 동안 수십 개의 펄사를 관측해서 얻은 아주 놀라운 결과였죠. 그런데 일 년 넘는 시간이 지난 지금 천문학자들은 그간의 관측 결과를 추가해서 더 새로운 사실도 발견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위치한 미어캣 전파망원경을 동원한 새로운 Pulsar Timing Array가 함께했는데요. 더 거대한 시야로 시공간의 떨림을 감지했죠. 지난 오 년 동안 총 팔십삼 개의 펄사에서 모든 신호를 정밀하게 측정했습니다. 그렇게 인류는 역사상 처음 배경 중력파의 우주 지도를 완성했죠. 그런데 중력파 지도를 보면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유독 중력파의 떨림이 더 강하게 나타나는 영역이 존재하죠. 이것은 최근 현대 천문학에서 뜨거운 논쟁이 되고 있는 우주의 비등방성 논란을 떠올리게 합니다. 빅뱅이 남긴 시공간의 떨림이 퍼진 배경 중력파라면 이 흔적은 우주 전역에 고르게 퍼졌을 겁니다. 따라서 이런 비등방성, 방향성을 보일 이유가 전혀 없죠. 그렇다면 유독 이쪽 방향의 우주에서 우주 시공간에 큰 떨림을 일으키는 초거대 질량 블랙홀이 많이 모여있기라도 한 걸까요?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요. 지도에 나타난 이 영역은 유독 남반구 하늘에서 나타납니다. 이것은 최근 진행된 Pulsar Timing Array 관측 자체가 남반구 미어캣에서 이루어지면서 관측에 편향을 일으켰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주 자체의 떨림을 보여주는 도구가 될 정도로 아주 유용한 펄사는 이제 인류의 우주 항해를 위한 더 놀라운 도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구를 벗어나 우주를 항해하는 탐사선들에게 절대적인 길잡이 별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동안 화성이나 목성 정도 태양계 공간을 누볐던 탐사선들은 시리우스나 카노푸스처럼 지구 주변에 가장 밝게 보이는 별 정도를 길잡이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별들조차 가만히 있지 않죠. 별 자체도 우주 공간을 움직입니다. 결국 평범한 별은 궁극의 가장 절대적인 길잡이는 되지 못합니다. 보이저나 파이어니어, 또 뒤를 이어 명왕성 너머 태양계 바깥으로 떠난 뉴 호라이즌스 탐사선들처럼 태양계를 아예 벗어난 항해자들이라면 이런 평범한 별들은 그닥 쓸모가 없죠. 대신 일정한 주기로 진동하는 데다가 거리는 또 멀어서 사실상 계속 한자리에 고정된 것처럼 볼 수 있는 펄사라면 아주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 나사는 오직 펄사만을 활용해서 우주 정거장의 정확한 위치 좌표를 잡는 흥미로운 실험을 시도했습니다. 지구 관제소와는 아무런 정보를 교환하지 않고 오직 펄사에만 의존해서 우주 정거장의 정확한 위치를 특정하는 시도였죠. 이를 위해서 우주 정거장에선 X선 신호를 감지하는 세탁기만한 크기의 Station Explorer for X-ray Timing Navigation 섹스탄트 장비를 실었습니다. 먼 옛날 바다를 항해했던 항해사들이 별을 보고 길을 잡았던 육분이의 이름이죠. 이를 통해 단 네 개의 X선 펄사만으로 우주 정거장의 정확한 위치를 단 오 킬로미터 이내의 오차로 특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주 정거장이 시속 이만 팔천 킬로미터의 엄청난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는 걸 생각해보면 오직 펄사만을 이용해서 이 정도로 정밀하게 우주 정거장의 위치를 알아냈다는 건 아주 놀라운 성과입니다. 우리는 지구에서 머리 위 지피에스 위성들의 신호를 바탕으로 나의 위치를 찾습니다. 하지만 따지고 보면 지피에스 위성들도 결국 지구 주변을 빠르게 도는 인공위성일 뿐이죠. 애초에 지피에스 위성들의 절대적인 위치를 알지 못한다면 그걸 기준으로 길을 찾는 것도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우주 끝자락에서 강력한 에너지를 토해내는 활동성 은하 퀘이사 또는 우주 곳곳에 일정한 리듬으로 펄스 시그널을 보내는 펄사 자체를 지피에스를 위한 지피에스로 활용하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죠. 인류 문명이 고도화되면서 우리의 삶은 일 초, 일 밀리미터에도 좌우되는 아주 예민한 시대를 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더욱 민감한 시대가 되겠죠. 단 일 밀리초, 일 마이크로미터의 차이만으로도 개인과 사회가 감당해야 하는 비용이 달라지는 초민감 사회가 될 겁니다. 큼직한 숫자로 대충 얼버무리고 항상 큼직한 오차가 따라다녔던 천문학도 이젠 옛말이죠. 천문학도 이제 눈 깜짝할 사이에 짧은 시간과 아주 아주 작은 스케일의 길이까지 모두 신경 써야 하는 초정밀 과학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변화는 우리의 일상의 눈금을 한층 더 예리하고 정밀하게 만들어주겠죠. 머지않아 우린 펄사를 보고 길을 찾아가는 버스와 지하철을 타고 퀘이사의 안내를 따라 화성으로 여행을 떠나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즈, 오늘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